예, 안녕하세요. 거창 자연의팜 윤재효입니다. 예, 여기는 4인 4색의 3번 밭이고요. 지금 오늘 아침에 어르신이 지금 두물고추 수확 중이신 것 같습니다. 이 지금 두물고추 수확하시는 거 맞지? 예, 두물고추 수확 중이시고요. 지금 고추 수확했는데 한번 보여드리고, 자, 이쪽 편에는 고추를 수확하셨습니다. 예, 수확하고 나니까, 예, 그동안 많이 달려가지고 익었던 모습들이 지금 좀 많이 헐변해졌어요. 진짜 고추줄도 한 줄밖에 안 쳤습니다. 고추줄 한 줄 치고, 그동안 지난 장마 이후로 굉장히 까문 그런 시점을 견디면서 고추 A가 지금 두물째 수확을 했습니다. 여기가 고추가 한 200포기? 200포기 정도 말씀하시는데, 제가 볼 때는 200포기 좀 더 될 것 같긴 한데, 200포기 말씀하시네요. 200포기에 지난번에 한 20근 정도 금고추 1차 수확하시고요. 지금 이제 2차 수확해 가지고 하면은 지금도 뭐 20근 정도는 충분히 수확하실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보면은 이제 1차, 2차 수확이 끝나고 나니까는 거의 3차 수확을 하고 나면 거의 없을 것 같아요. 지금 보면 이제 이렇게 달려 올라가, 이게 비가 오고 나니까는 이렇게 달려 올라갑니다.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조금 일찍 물을 줬으면은 아마 이게 지금 많이 달렸을 거라고. 지금 병충해 피해는 없는 것 같아요. 바이러스 피해도 거의 없고, 방제를 잘 하셔가지고 지금 보면은 충에 의한 피해도 많이 안 보여요. 예, 조금 아쉬운 거는 이제 좀 숨머짐 현상을 한번 겪어 가지고 지금 많이 안 달려 올라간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, 그래도 농사 참 잘 됐습니다. 이쪽 편은 수확하셨고, 여기는 보면 이제 수확 전이라 가지고, 예, 고추가 붉은 고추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. 예, 이제 오늘 오후 뭐 한 11시까지, 한 10시나 11시까지 수확하시고 또 내일 오전에 수확하실 것 같은데, 예.
내일 아침 하기라.
그렇지. <laughs> 맞습니다. 더워가지고, 예, 내일 오전에 수확하면 아마 다 하실 거예요. 지난번에도 1차 수확하실 때도 이틀에 걸쳐 가지고 수확을 하신 것 같더라고.
아무튼 고추나무 어디 쓰러진 것도 하나 없고 참 잘 됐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몇 줄을 치는데도 다 쓰러지고 했는데, 한 줄 딱 쳤는데도 워낙 잘 관리가 잘 돼 가지고, 예, 짱짱하게 키가 자라가 있습니다. 이게 이제 물을 많이 주게 되면은 이게 웃자랍니다. 웃자라 가지고 옆으로 넘어지고 처지고 하는 게 있는데, 여기는 어르신이 이제 고추밭에 물을 주면 큰일 난다고 하시는 그런 그게 있어 가지고, 예, 물을 전혀 안 줬습니다. 비 온 거 말고는. 그래가지고 키가 빵빵하게 컸어요. 예, 앞으로 고추 농사 하시는 분들 이 영상 한번 보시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그리고 뭐 앞으로 뭐 다 수확할 수 있는, 다 수확은 아니라도 집에서 안전하게 건강하게, 예, 먹거리 생산해 가지고 드실 수 있는 그런 걸, 고추 참 키우기는 잘 키웠습니다. 제가 봐도. 뭐 이제 지금부터라도 이렇게 꽃이 피고 열매 맺어 가지고 달아주면 좋습니다. 아직 9월 들어가기 8월 말까지 달리는 거는 붉은 고추로 수확을 할 수 있거든요. 아무튼 많은 고추 수확 하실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거창자연팜 윤재효였습니다. 예.